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오늘은 유격수가 왜 유격수가 되었는지, 영어로 이야기하자면 쇼스탑이 왜 생겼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뱀! 처음에 야구는 현재와 다르게 내야수가 세 명, 외야수가 네 명이었습니다. 천팔백구십칠 년도 그때 당시에는 마이너리그만 있었었는데요. 마이너리그의 결승전, 마이너리그 챔피언십에 진출한 팀의 외야수 선수 한 명이 이게 미쳤는지 막 옷을 벗고 막 이렇게 벗지 말까요? 응. 옷을 벗고 막 도로를 막 뛰어다닙니다. 뭐 왜 그런지 모르겠죠. 미, 미친놈이니까 그런 거겠지. 경찰에게 구속이 되고 그 팀의 외야수가 한 명이 비게 되는데요. 그때 당시에 동네에 있는 헨리 스탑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 친구는 사실 키가 굉장히 작았었는데요. 그 친구는 외야 수비를 잘 못하고 내야 수비만 잘해서 감독은 역대 최초로 야구에서 스위치 포지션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 외야수를 세 명으로 변경을 하고 일 루, 이 루, 삼 루를 지금의 포지션처럼 약간씩 이동을 한 다음에 이 루와 삼 루 사이에 헨리 스탑을 기용을 하였습니다. 결국 이 헨리 스탑의 눈부신 활약 덕에 그 팀은 승리를 하게 되었고 결국 챔피언에 오르게 되는데요. 티비나 라디오나 언론에서는 이러한 표현을 합니다. He said shortstop but a good one. 이러한 표현 때문에 그 친구의 별명은 숏 헨리 스탑이 되었고요. 결국 이 말이 전파 전파 전파되고 그 포지션이 현대 야구의 포지션으로 고정이 되면서 그 새로운 스위치 포지션의 이름을 숏 헨리 스탑의 줄임말로 쇼스탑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고 결국 에스에스로 표기하게 됩니다. 야구는 역사가 긴 만큼 재미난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롤링스와 윌슨이 엄청나게 많이 싸웠었는데요. 롤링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름이 The Gold Glove Rollings입니다. 그래서 골드라는 것을 상표권에 등록을 하여서 윌슨사에서는 금색 패치나 글러브에 금색이 들어가면 롤링스가 막 고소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이러한 재미난 얘기도 틈만 날 때마다 한 번씩 알려드릴 테니까 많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중고 글러브 매입은 언제든지 하고 있으니 많은 분들 연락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사실 기절할 것 같은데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